서선아님 안녕하세요. 그냥 만들게요. <laughs> 시청자분들이 제 많은 방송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더 오실 때까지 존버 해보려고 했는데 안 오시네. 그냥 하겠습니다, 오늘도. 자, 먼저 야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야채는 뭐 제육볶음들 다 너무 많이 만드시니까 너무 이거는 뭐 사실 배울 게 없잖아요. 그 양파랑 양배추, 그리고 호박이랑 당근, 그리고 새송이 버섯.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그 중식당에서도 많이 쓰고 그 한식에서도 많이 쓰는데, 이 양배추는 불향을 잘 입는 채소예요. 그 다른 채소들에 비해서 불향을 잘 입는 채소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양배추입니다. 양배추 말고 피망 같은 것도 불향을 잘 입고, 요런 채소들이 불향을 잘 입어요. 제육볶음 같은 거에 요런 거 넣으면 불향이 좋죠. 그냥 먹기 좋게 그냥 썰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제육볶음을 하는 거에서 제 개인적인 의견은 채소는 좀 많을수록 맛있어요. 고기가 메인이기는 하지만 제 군대에 있을 때 그 한번 고기가 적게 들어온 날이 있어가지고 양파는 많이 있고 고기는 없고, 부식이 이제 고기가 너무 적게 들어와서 양파를 엄청 넣고 볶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더니 부대가 난리가 난 거야. 갑자기 애들이 제육볶음 오늘따라 너무 맛있다고 막 애들이 안 먹던 애들까지 갑자기 다 나타나가지고 막 고기도 얼마 없는데 그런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그 뒤로 제가 그 부대에서 제육볶음 할 때마다 양파를 엄청 많이 넣어서 볶았었는데 그때마다 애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예. 아무튼 잡설이고, 자, 이것도 그냥 뭐 채로 썰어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 아까 네모나게 썰었으니까 똑같이 네모나게 썰어줄게요. 이렇게 그냥 썰어줍니다. 모양은 그냥 먹기 좋게 썰어주면 돼요. 군대 고기가 <laughs> 고기냐고? 아, 그래도 군대에서 제육볶음 애들 해주면 엄청 잘 먹습니다. 예. 아, 저 보러 들어온다고요? 감사합니다. 자, 버섯도 이렇게. 버섯은 저는 이렇게 머리 부분을 이렇게 따로 잘라서 이렇게 넣어줘요. 요게 이쁘더라고. 개인적 취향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호박. 호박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이렇게 떠서 여기를 옆으로 쳐주는 거죠. 그럼 이렇게 편 모양이 다 나오잖아요. 똑같이 이렇게 모양 일정하게. 고기도 똑같이 네모나게 잘라주니까 모양을 맞추는 거죠. 구색을 다 마찬가지로. 근데 이게 사실 제육볶음에는 뭐 호박이니 당근이니 이런 거 다 넣을 필요도 없어요. 집에서는 그냥 뭐 양배추 있으면 양배추랑 양파랑 고기랑 뭐 넣고 볶아도 사실 맛있잖아요. 제육볶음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가지고. 그죠?
그 대신 이렇게 넣으면은 색깔이 좀 이제 이쁘니까. <laughs> 아무튼 색깔이 요렇게, 재료는 요런 식으로만 준비를 하면 됩니다. 별거 없죠. 예. 보통 맨손으로 하는데 고기니까 장갑을 끼고 할게요. 삼겹살을 좀 넉넉하게 샀어요. 그래서 이게 구이용이라서 좀 두껍게 썰어줬네. 얘부터 좀 구워줘야 되겠어요. 그냥 먹기 좋게 썰게요. 좀 양이 많네. 한 근을 다 넣으려고 하면. 자, 이건 전지입니다. 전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썰어주고, 전지는 제육볶음용으로 보통 썰어주다 보니까 이렇게 얇아요. 이렇게 고기가. 예, 얇아요. 얇죠? 삼겹살은 구이용이라서 이렇게 두껍고, 그러니까 얘를 먼저 볶아주고 얘를 먼저 익혀주고 나머지 얘를 또 익혀주면 되겠죠. 예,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서 이렇게 놓고 삼겹살을 먼저 볶고 그 다음에 얘를 볶아줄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육볶음은 중화렌지에서 볶을 때는 기름은 최대한 걷어주고 삼겹살부터 넣어줘요. 불이 너무 세면 삼겹살이 제대로 안 익으니까 일단 삼겹살부터. 회가육 같은 거 할 때 삼겹살을 넣고 하는데 회가육은 이제 삼겹살을 튀겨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고기 굽듯이 이렇게 구워줍니다. 약한 불에. 중화렌지 기준 약한 불이죠. 삼겹살을 굽다가 삼겹살이 한 반쯤 익었을 때 전지를 넣어줍니다. 벌써 이렇게 기름이 나오면 이렇게 불이 붙죠? 웍에. 불을 좀 세게 켤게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대로 이 기름이 나온 상태로 설탕을 좀 넣어줘요. 설탕을 개인적으로 좀 단 걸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설탕을 많이 넣지는 않습니다. 설탕부터 넣는 이유는 caramelize죠. 약간 설탕을 한번 녹여주고, 그 다음에 마늘, 그리고 생강. 사람들 생강은 잘 안 쓰는데 생강은 이게 좀 한번 써보세요. 생강이 있으면 이 생강향이 좋잖아요. 생강을 좀 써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볶고 간장을 좀 넣어주고, 이제 이대로 재료를 넣고, 카메라가 초짜라고? 근데 카메라를 어떻게 더 잘 찍지? 이거보다? 저희 아내가 찍어주는데, 자, 채소를 넣고 볶아줍니다. 개인적으로는 고춧가루는 많이 안 넣어줘요. 아니, 고춧가루랜다. 고추장. 고추장은 저는 살짝만 넣어요. 고춧가루가 좀 잘 볶여야 돼가지고 저는 고춧가루를 좀 먼저 넣어줍니다. 이게 불 조절을 좀 해야 되는 게 얘가 밑에 다 눌러붙기 때문에 물을 탈 것 같으면 물을 살짝만 쳐주고 조미료를 조금 넣어주고, 설탕은 이미 넣어줬기 때문에 후추 넣고, 여기다가 고추장 요 정도의 반 큰술 정도? 여기서 이미 거의 간이 다 됐어요. 소금 살짝. 이렇게 하면 얼추 간이 맞아요. 이게 밑에 눌러 붙는데 보면 여기 가상이가 타고 이 밑에가 눌러 붙는데 이대로 그냥 계속 오래 볶아줘야 맛있어요. 이대로 그냥 계속 볶는 거예요. 밑에가 다 타요. 웍이 다 타는데 그냥 그대로 계속 볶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볶아진 것 같아요. 재료는 하나도 안 탔는데 웍은 이렇게 다 탔거든요. 재료는 근데 이제 웍은 탔어도 재료는 이렇게 태우면 안 되죠. 재료는 하나도 안 탔죠. 이렇게 냄새만 맡아도 불향이 가득합니다. <laughs> 가게 난리 났죠 지금. <laughs> 이런 거 한번 하고 나면은 주방 난리 납니다. 연기 자욱해졌어요. 이렇게 파채 같은 거 이렇게 같이 이렇게 넣어서 고명으로 넣어서 술안주로 먹어도 좋고 밥으로 먹어도 좋고 이렇게 완성된 제육볶음입니다. 예, 불향이 가득한 제육볶음.